가처분 소송비용은 어떻게 청구하나요? 가처분 소송비용은 법원에 제출된 가처분 신청서와 관련 서류를 토대로 결정되며 소송비용은 주로 신청인의 청구가 인용된 경우 피청구인에게 청구될 수 있습니다. 가처분 신청 시에는 법원에 수수료를 납부해야 하며 소송비용은 법원이 사건의 성격, 소송의 난이도 등을 고려하여 결정합니다. 가처분 인용 결정이 내려지면 신청자는 소송비용을 상대방에게 청구할 수 있으며 이는 법원에서 최종적으로 판결을 내린 후 상대방에게 직접 청구하거나 집행을 통해 수 있습니다. 또한 소송비용 청구는 가처분 결정문에 포함되어 집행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소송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는 법원의 명령에 따라 조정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가처분 소송비용은 법원의 결정에 따라 신청자와 피청구인 간에 분배되며 필요한 절차를 통해 청구가 이루어집니다.